자, 여러 가지 절대부등식이 이제 나와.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런 식으로 물어봐. 다음 중 부등식 중에서 절대부등식에 해당되는 걸 모두 찾으시오. 이런 식으로. 그런데 어떻게 주로 찾는다고? 주로 완전제곱식으로 만들면 되는 거야. 주로 완전제곱식이에요. 그래야 항상 성립하는 얘기를 나타낼 수 있어. 그래서 첫 번째 1번 봤더니 a제곱 뭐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라고 볼까요? 그럼 요건 뭐 곱셈 공식 알고 있으니까 제곱이네요. 제곱이니까 뭐야? 0보다 크네요. 근데 여기가 뭐가 되면 이 안에 여기 부분이 0이 돼버린다면 여기 부분이 0이 된다면 0도 성립하는 거잖아. 그럼 뭐까지? 등호까지 성립합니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선생님 마이너스도 되잖아요. 그렇지. 마이너스도 되겠지. 그럼 여기 마이너스 따라가면 되지. 이것도 뭐 했어? 이것도 완전 제곱식 만들었죠?
네.
이렇게 완전 제곱식 만들면 돼요. 근데 이런 것들도 그때 사부님 이런 얘기 해줬어. xy y제곱이 부등식이어도 되지만 방정식에서도 어떻게 성립하냐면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x제곱 xy 쓰고 반절의 제곱, 아 완전제곱식을 만드는 거야. Y의 그런 반절이니까 2분의 y제곱 4분의 y제곱입니다 라고 해주고 마이너스 4분의 y제곱 플러스 y제곱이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했더니 앞에 거 완전 제곱 됐어. x 플러스 2분의 y제곱이고 뒤에 거 4분의 3y제곱 됐어. 아 얘도 제곱이고 봐, 얘도 제곱이고 얘도 제곱이야. 제곱 제곱이니까 뭐보다? 0보다 큽니다. 0보다 큰데 아 얘가 뭐가 되면 0이 되고 얘가 0이 돼버리면 0이 될 수도 있네요. 그래 등호까지 붙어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는 그런 말이 항상 들어가면 돼. 단 내놓고 등호는 언제 성립하는가? 등호는 이때는 언제 성립해? x도 y도 0일 때 성립하잖아. 이렇게 느는 등호는 이라고 표현해줄게. 느는으로 말고 등호는 이렇게. 그리고 이 표현까지 이렇게 들어가주면 절대부등식의 표현이 돼. 또 하나 볼까? 우리 곱셈 공식에서 했던 x제곱 더하기 여기 x 했으니까 a로 볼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 되게 많이 봤던 식 있잖아? 그러면 여기다 두 배를 해줬더니 2a제곱 2b제곱 2c제곱에 2ab, 2bc, 2ca인데 없던 거에 두 배 줬으니까 곱하기 2분의 1을 해줄 거예요. 그래 놓고 여기서 a제곱, b제곱, 2ab 이렇게 가지고 갔더니 a-b제곱, b-c제곱, c-a제곱이 됩니다. 그럼 이거 제곱, 제곱, 제곱이니까 얘가 뭐보다 크다? 0보다 크다. 근데 등호가 성립할 때가 있다. 어쩔 때? 등호는
A, C 다.
A랑 B랑 C랑 서로 같을 때 성립합니다 라고 해주면 여러 가지 절대부등식에서 표현들이 타다타다타닥 만들 수 있다.
네.
항상 염두에 두세요. 뭐라고? 완전제곱식을 만들어가면서 절대부등식을 만들어간다 라는 거 하나를 정리해두면 돼요.